그런 거 보면 아주 깝깝하죠, 내가. 아주 깝깝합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께 전화를 드리긴 드려야 되겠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이를 너무 방치하셨군요.
뭐라고요?
아이를 너무 방치하셨군요.
<laughs> 아, 직접 그렇게 이야기하라고요?
네.
<laughs> 어머니께서 아이를 정말 방치하셨군요. <laughs>
아이의 미래가 흐리네요.
이제 이래야지 일단 어머니는 좀 오셔야 되겠습니다. 오셔서 아이의 상태를 좀 같이 좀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그렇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공부들을 다 해서 내 걸로 조금 조금씩 만들어 간다면 무궁한 발전이 있다. 알겠죠?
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114쪽, 115쪽에서는 뭘 공부했지? 형식에 대한 공부를 조금 해봤죠?
네.
문장 형식에는 크게 1, 2, 3, 4, 5형식까지가 있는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는 1형식과 2형식에 대해서 배운 바 있었다 그랬지?
네.
자, 1형식은 주어, 은는이가로 끝나는 주어와 하다라고 끝나는 동사로만 이루어진 문장을 우리는 1형식이라고 한다 그랬죠? 왜? 가장 간단하니까. 이보다 더 간단할 수는 없겠지.
네.
주어 없는 문장, 동사 없는 문장은 없으니까. 그게 아무것도 없어. 물론 뒤에 뭐는 있을 수 있습니까? 수식어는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전치사구. In the morning, on the desk, 뭐 기타 등등. 그런 전치사구는 수식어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그랬지? 괄호로 묶어버리라 그랬죠?
네.
없는 셈 치라 그랬어.
네.
그러면 결국은 주어 동사만 남기 때문에 1형식이 된다 그랬죠. 자, 2형식은 주어 동사만 가지고는 이상하게 말이 좀 어색하고 뭔가 뒤에 조금 더 설명해주는 말이 필요할 때 우리는 그거를
보, 보,
보어라고 한다 그랬죠.
네.
뒤에 이 보충 설명해주는 말은 이 수식어하고 다릅니다. 이 수식어는 전치사를 동반하는 전치사구를 말하는 거고요. 이거는 전치사하고 상관없어요.
네.
예를 들어 그녀는 이다. 여러분 친구가 여러분한테 길 가면서 그녀는 이다. 그럼 뭐라 합니까? 뭐 어쩐다고 꼭 다시 물어보게 만들잖아.
네.
그거는 설명을 안 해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알겠죠?
네.
내지는 냄새가 난다. 어? 길 가다가 갑자기 냄새가 난다. 네, 그러면 <laughs> 듣는 사람 짜증나죠? 예.
네.
어떤 냄새가 난다고? 좋은 냄새? 구린 냄새? 뭐 나쁜 냄새? 그러잖아요.
네.
예, 그래 보다시피 이렇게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필요합니다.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몇 형식이라고 한다? 2형식이라고 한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왼쪽에 A번에 1번부터 보시면 알렉스는 노래한다 잘이죠.
네.
그러면 우리말로 조금 더 해보면 알렉스는 노래를 잘한다.
잘한다.
자, 알렉스가 주어고 sings가 뭡니까? 동사죠.
네.
well은 뭐야? well.
보, 보,
잘, 잘, 잘. 보어 아니라니까.
아,
자, 봐봐. 잘은 뭘 꾸며주죠? 노래한다. 자, 꾸며주는 표시 해보세요. Well he sings 꾸며주는 표시. 동사를 꾸며주고 있죠?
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형용사.
부사.
<laughs>
형용사는 끝에가 뭘로 끝나는 형용사였지?
니은.
니은으로.
니은.
잘이 뭐 니은으로 끝났습니까? 아니잖아. 그래서 well은 괄호로 묶으세요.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수식어는 괄호로 묶어 없는 셈 치라고. 알겠습니까? 그럼 몇 형식이 되는 거야?
네. 일형식.
1형식이 되는 거야. 1형식에.
선생님
잘은 부사다.
근데 부사는요, LY로 끝나서
맞아요. 부사는요, 이 형용사에다가 예를 들어 kind라는 친절한이라는 형용사가 있잖아.
네.
거기에다가 ly를 붙이면 kindly가 되겠죠.
네.
그러면 친절하게가 된다고요. 뭐뭐하게. 이게 대표적인 부사예요. 알겠습니까?
네.
kind에 ly 붙인 kindly가 뭐뭐하게로서 부사가 된다고. 하지만 모든 부사가 다 ly로만 끝나는 거 아니야. 알겠어요? 여기서 나오는 well도 그렇고 뭐 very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잘, 매우 이런 것들도 대부분 다른 뭐 형용사나 동사나 이런 것들을 꾸며주는 부사가 됩니다. 알겠죠?
네.
결국 이 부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수식해주는 것이다. 수식. 뭐를 수식해줘? 서술어. 뭐뭐 하다라고 끝나는 서술어. 또 형용사, 니은으로 끝나는 형용사를 꾸며줘요. 얘가. 형용사, 뭐뭐한, 뭐뭐한, 뭐뭐하다 이런 단어를 얘가 꾸며준다고 이렇게. 알겠습니까?
네.
이런 모든 거는 다 부사라는 거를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겠다. 2번 메리는 되었다. 과학자가 되었다. 물론 과학자는 은는이가로 끝났지만 주어 아닙니다.
네.
주어는 맨 문장 앞에 나온 단어가 주어야. 우리말로 해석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지. 다만 과학자는 누가 과학자예요?
네.
메리가 과학자죠.
네.
따라서 이러한 거를 뭐라 한다? 보어. 보충 설명해줘. 메리는 됐어 라고 끝내버리면 안 되겠죠.
네.
네.
뭐가 됐는데 물어보게 되잖아. 그런 게 보어라고요. 알겠죠?
네.
따라서 이 형식이 된다. 가로치고 2라고 써놓으시고요. Scientist 앞에다가 3번 보성. 보성은 유명하다.
녹차.
녹차로. For green tea를 가로로 묶으세요. For green tea 전치사구니까 가로로 묶고 그럼 뭐만 남아? 보성은 주어, is는 동사, famous 유명한 형용사, 보어가 되겠죠?
네.
네.
몇 형식?
이형.
이 형식. 4번 The dress in the shop. In the shop은 전치사구니까 괄호로 묶고 가게에 있는 드레스는 is pretty 예쁘다.
비동사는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무조건 이 형식입니다.
네.
Pretty는 뭔 뜻이야? 예쁜, 예쁘다가 되죠.
예쁜.
그래서 보어가 됩니다. 이 형식. The phone on the table 가로로 묶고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는 전화는이 주어고 울렸다. Rang. 끝났죠?
네.
주어 동사만 있는 거야 지금에. 결국은 몇 형식?
이런
이형.
1형식. B번 태양은 서쪽에서 진다. 시작.
The west, the sun
The sun sets.
The sun
in the
Sets, S-E-T-S 이게 지다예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말로 하니까 태양은 서쪽에서 진다지 영어식으로 이걸 배열하면 어떻게 돼요? 주어 봐봐 이게 다시. 영어식 어순은요 항상 특징이 뭐야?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는 게 영어식 어순이야.
네.
그러니까 영어식 어순을 우리말로 다시 배열하면 어떻게 되겠어? 태양은 진다 서쪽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걸 영어로 딱 해주면 된다고. 태양이 뭡니까? The sun 진다 sets 동쪽에서 in the east.
아, 인디.
알겠죠?
네.
네.
아, in the west. 동쪽이고 west. 이게 지금 그죠?
네.
예, 거기 the sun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다시 한번 The sun sets
셋.
The west.
in the west. 그럼 in the west는 가로로 묶을 수 있겠지?
네.
가로로 묶어보세요. 뭐만 남아? The sun 주어 sets라는 동사만 남죠?
셋.
네.
주어 동사로 완성된 몇 형식?
이형.
1형식. 2번 그들은 바닷가를 거닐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영어식 어순으로 쓰면 그들은 거닐었다 바닷가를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럼 그들은이 뭡니까? They 거닐었다 walked 바닷가를 along the beach. Along이 뭐뭐를 따라서라는 뜻이에요. 바닷가를 따라서 거닐었다 이 말이에요. They walked along the bridge. 그러면 along the bridge는 가로로 묶을 수 있겠죠?
네.
Along이 전치사거든. 몇 형식? 1형식. They walked만 남죠 그럼. 3번 크리스는 고등학생이다. 시작.
Chris is
Chris is
Chris is
high school.
a high school student.
a high school student.
Chris is a high school student. 됐죠? 그 다음에 그의 농담은 아주 재미있다. 시작. His jokes are very funny.
His
뭐라고요? 다시 한번 시작. His jokes are very funny.
His jokes are very funny.
5번 나의 부모님은 수원에 살고 계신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나의 부모님은 살고 계신다. 수원에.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고. 시작.
My parents live in 수원.
My parents live in 수원. In 수원은 가로로 묶을 수 있겠죠.
네.
그러면 my parents live만 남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 1형식. 아, 옆에 형식을 다 쓰라고 했네요. 이해되죠?
네.
115페이지 가보면 이번에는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보어로 나온다는 점을 유의하라 그랬죠. A번에 보시면 나는 자, felt 일단 동그라미 쳐봅시다. Felt 느꼈다. 2번 looks 보인다. 뭐뭐로 보이다. 3번에 sound 동그라미 뭐뭐 어떠어떠한 소리가 들리다. 4번 smell은요 동그라미 어떠어떠한 냄새가 나다.
어떤
5번 taste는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 했을 때 오른쪽에 다 ly.
맞다.
Happily 그러면 안 된다고요. 나는 행복을 느꼈다. 뭐 행복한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 해석은 할 수 있겠고 happy 그래야 된다고. 형용사가 나와야 돼. <clears throat> 이번에 자, like는 쓰면 안 되겠죠. Like는 어떨 때 쓴다 그랬지? 뒤에 명사가 하나 나올 때, 즉 플러스 t 위에 보세요.
나는
감각동사 뒤에 명사가 나올 때는 전치사 뭐가 필요해? Like. 그때 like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the baby looks like a doll 이런 식으로. 하지만 여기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he looks sad 그래야 된단 말이야. 그는 슬퍼 보인다. 슬픈이라는 형용사가 나와야 되고 3번 her accent sounds 뭐라 그래야 돼? 그냥 strange 해야 된다고. 이상하게 들린다라고 번역은 됩니다. 그녀의 액센트는 이상하게 들린다라고 해서 ly를 붙이면 안 된다. 왜요? 뭐 때문에? sound라는 동사 때문에 그렇다고. sound라는 감각동사 다음에 뭐 나와야 돼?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뭐가 나와야 돼요? strange ly 빼자. The curry smells. 자, curry는 카레밥이죠.
네.
카레는 냄새가 난다. 어떤 냄새? 맛있는 냄새. 그러니까 delicious에서 끝나야지 deliciously 하면 안 된다.
안 돼.
그래서 delicious에서 끝나야 되고 This orange cookie, 이 오렌지 쿠키는 맛이 난다. 맛이 난다. 어떤 냄새? 맛이 나?
불가사의.
예, 아주 훌륭한 맛이 나요. Wonderful해. Wonderful 그래야 되죠. ly 빼라. B번 1번 After they swam, 그들은 수영을 한 다음에 어땠어? 배고픔을 느꼈죠?
느꼈다. 예.
답은 felt.
네.
2번 He failed the test. 그는 시험에서 실패했다.
네.
그의 목소리는 슬프게 들린다.
들렸.
답은요?
Sound.
Sounded. 과거니까. 3번 That fruit smells. 그 과일은 냄새가 난다.
Taste.
끔찍스러운 냄새가 나.
Terrible.
끔찍스런이요.
Terrible.
아, terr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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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왜냐면 뒤에 그러나. 그쵸? 그러나 냄새는 끔찍한데 맛은 좋다 이 말이야. Terrible이죠. 4번 The spaghetti는 wonderful한 뭐가 나겠어? 맛이 나겠죠?
네.
답은 taste.
5번 You look great in your new suit이 뭐예요? Suit. 옷이에요. 주로 정장 같은 옷을 suit이라 그래.
슈트?
그래서 그렇죠. suit, suit. 그래서 네 새로운 수트를 입으니 참 멋있어 보인다. You look great 해야 된다. 그 말이야. Where did you buy it? 어디에서 그것을 샀니? C번입니다. 레몬은 신맛이 난다. 시작.
Lemon smells sour.
Lemon taste sour.
Taste 그래야 돼요. Taste S 붙여야 돼요. 뭐가 맞아?
붙여요.
S 있잖아. Lemons에. 단수야 복수야?
복수요.
복수니까 S 붙이면 안 되죠. 그냥 taste sour. 신맛이 난다. 2번 그 경찰은 친절해 보인다. The police officer 뭐뭐처럼 보인다. Look에 S 붙여요 안 붙여요? 한 사람이잖아. 붙여야 되겠지.
네.
항상 S 안 붙이면 틀리는 거야. Looks kind. 3번 그 옷감은 부드러운 느낌이 난다. The cloth. 자, feel이죠? 근데 단수니까 S 붙이고 feels soft. 4번 이 초콜릿 케이크는 달콤한 냄새가 난다. This chocolate cake smells sweet. 됐습니까? 네.
선생님, 근데요, 그 looks에 s를 붙인다고 했잖아요. 언제 s를 붙인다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뭐일 때?
3인칭
뭐로 바꿀 수 있는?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는 걸 갖다 우리는 뭐라 그래?
이.
3인칭 단수. 그리고 시제가 과거 아닌 현재일 때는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인다.
현재.
Police officer는 뭐로 바꿀 수 있어? He 아니면 she로 바꿀 수 있죠?
예.
경찰관 한 명이니까 그나 그녀 아닐 거잖아. 그래서 he나 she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s나 es를 붙인다고. 알겠니?
네.
앞에 다 배웠다.
네.
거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한 거였고요.